병오년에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많이 흥하고 대박나실 걸로 보여요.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영업하시는 분들도 내가 원하는 성과물을 좀 얻을 수가 있고 움직인 만큼 결과물이 좀 따라올 수 있는 한 해운년이 되실 것 같다라는 거예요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네, 안녕하세요. 황해도만신 해신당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.
자, 저희가 오늘도 이어서 좀 나이대별로 좀 자세하게 들어갈 건데요.
네.
오늘 또 어떤 나이에 어떤 띠분들을 좀 알아보면 좋을까요, 선생님? 오늘 골라주신 거 어떤 게 있을까요?
아, 그렇죠. 오늘은요, 76년생 51세 병진생 용띠 분들에 대해서 제가 2026년에 신년 운세의 운때를 좀 봐드릴까 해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
그럼 오늘 저희가 51세가 되신 새해 이 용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새해 운기 한번 알아볼 건데요.
네. 네.
이분들의 새해 운기 좀 자세하게 알아보기에 앞서서 이분들만의 좀 특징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
좀 어떤 성격이라든지 성향 같은 이런 특징 어떤 게 좀 있을까요?
우리 전체적으로 용띠 분들의 특징과 성향을 잠시 말씀드리자 하면은요, 우리 용띠 분들은 굉장히 좀 욱하는 성질이 좀 있으셔. 그러기 때문에 내가 좋고 싫음이 분명함에 있어서 내가 별거 아닌 거에도 좀 발끈하는 경우가 있기는 한데, 어떻게 보면은 우리 용띠 분들이 전체적으로 법 없이도 살 사람들이에요.
음,
정직하시고 부지런하시고 그리고 꾸준한 부분들이 있어서 사람들한테도 많이 인정을 받고 가는 그런 성향과 직성이 좀 많다라는 거거든요.
음,
그렇기 때문에 뭐 용띠 분들 뭐 사람 좋죠. 진국이죠. 뭐 확실하고 부지런하고 번듯하고 바르고 성실하고 뭐 딱히 뭐 손볼 게 없어요.
음.
하지만 뭐 개개인의 차이는 있습니다.
<laughs> 알겠습니다.
네.
그럼 51세 용띠분들은 좀 사람들과의 관계, 뭐 주변 사람이나 뭐 대인 관계나 이게 봤을 땐 좀 어떤 편이에요?
우리 51세 병진생 용띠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대인관계로 놓고 봤을 때는요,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 주변에 사람이 많아 보이지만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
음,
쉽게 말하면은 이제 내 사람과 아닌 사람의 구분이 굉장히 정확하다. 그리고 사람을 만나는 건 좋아하지만 의심이 조금 많으신 성격들이기 때문에 쉽게 사람들한테 먼저 손을 내밀거나 아니면 누군가 나한테 손을 내밀었을 때에 그 손을 쉽게 잡는 성향도 아니시기 때문에 올해 2026년 병오년에는 기존 내 인맥을 가지고 조금 더 탄탄하게 이끌어 가실 수 있는 대인관계의 운으로 보이세요. 네.
알겠습니다. 자, 그렇다면은 이 40, 아니 51세 용띠분들은 좀 이분들만의 뭐 장단점이 있다면 좀 간단하게 어떤 게 있을까요?
우리 51세 용띠분들, 병진생 분들 같은 경우에 뭐 장단점이라고 하시면은요, 장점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거짓이 없어요. 되게 솔직하시고요. 담백하시고. 근데 단점으로 놓고 보자고 하면은 너무 솔직한 게 타인들에게는 가끔 무례함으로 좀 비춰질 수가 있기는 해요.
음.
그런데 주위에서 막말로 뭐 이 말 저 말 하는 것보다는 솔직한 게 낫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우리 병진생 분들인데, 타인들이 내 앞에서는 웃으면서 지낼 수 있겠지만 뒤에서는 나를 도마 위에 올리는 일들이 많다. 그렇기 때문에 단점으로 보자 하면은 너무 솔직한 게 장점이지만 단점이 될 수도 있다.
아, 음, 알겠습니다.
<laughs> 그렇죠.
그만큼 이분들은 뭐 거짓이 없다는,
거짓이 없죠. 너무 없죠.
네, 그러니까 뭐 주변 사람들이 좀 좋아할 수도 있긴 하겠네요, 선생님.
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장단점이 참 애매한 경계선에 서 있는 분들이에요. 우리 병진생 분들이.
아, 약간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.
그렇죠.
음,
솔직하게 조언을 해달라 그래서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너 너무 나한테 팩트 꽂았어. 기분 나빠. <laughs> 이런 경우들. 뭐 어느 장단에 맞추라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 병진생 분들이 조금 속상한 부분들도 좀 있으시겠다.
음.
솔직한 게 장단점이에요. <laughs> 네.
알겠습니다. 이게 약간 어떤 사람을 대하고 어떤 상황에서 사람을 대할 때마다 좀 잘 조절을 해야겠네요, 선생님.
그렇죠. 사람에 따라서 조금 말이 아다르고 어달라야 되는데, 근데 우리 이제 병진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게 없어. 초지일관이야. <laughs> 똑같아.
음,
좀 그런 부분들이 좀 있으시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그리고 다른 뭐 분들에 비하면 뭐 그렇게 큰 단점도 아니긴 하네요, 선생님.
그쵸. 딴 사람들에 비해서 그렇게 큰 단점이 있다. 뭐 이런 것보다는 개개인의 차이겠지만 뭐 케바케지 뭐. 네.
맞습니다.
네.
선생님 엄청 솔직하시네요, 선생님도.
네, 저 좀 솔직해요. 병진생은 아니고요.
네, 좋습니다.
네.
자, 그러면은 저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, 이 51세 용띠분들의 새해 운기 알아보기 전에 지금 이제 새해가 밝은 지가 얼마 안 됐는데 좀 어떻게 2025년이 좀 마무리가 됐을까요, 선생님?
네. 우리 용띠 분들은요, 뭔가 내가 이제 하고자 하는 일에 조금 성취감이 조금 있었던 한 해운년이셨을 것 같아요.
어,
내가 목표를 좀 달성했다. 아니면 내가 목표점에 거의 다 도달했다. 아니면 내가 계획했던 일들이 순조롭게 잘 풀어가는 단계에서 이제 병오년을 맞이하시겠다. 좀 이런 운기로 저는 보이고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25년 마무리 흐지부지한 마무리는 아니 되었다. 잘 되었다라는 소리가 나와요. 네.
좋습니다. 자, 그러면 2026년 이 병오년의 이 51세 용띠분들의 운기, 새해 운기는 좀 어떻게 한 해가 흘러갈 것 같으신가요, 선생님?
우리 병진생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, 2026년 병오년에는 첫 번째 금전으로 놓고 보자 하면은요, 흩어졌던 금전이 다시 모이는 추세예요.
그러기 때문에 내가 빌려줬던 돈이 있어. 못 받았어. 올해 받을 수 있는 운이 들어옵니다. 그리고 내가 돈을 투자를 하고 모으고 있고 뭐 이제 재테크를 한 부분에 있었는데 거기서 조금 불안불안한 지금 상황이시라면은요, 병오년에는 조금 풀리면서 안정권으로 좀 들어가실 거다라는 거예요. 그리고 인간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사람 간의 관계에 있어서 뭔가 조금 내가 내 기존 인맥을 가지고 끌고 가기는 하겠으나 아닌 사람은 정리를 해야 되는 좀 운대로 보이세요. 올해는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야 되는 해가 아니라 기존 사람 중에서도 아니 된 사람을 조금 정리하고 가셔야 되는 운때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인맥 정리는 필요하다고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뭐 또는 뭐 일적인 부분, 뭐 회사 생활을 하시는 분들, 뭐 자영업 하시는 분들, 영업 하시는 분들, 뭐 많은 분들이 계시겠지만 일단은 우리 병진생 분들 중에서는 병오년에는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많이 흥하고 대박 나실 걸로 보여요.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영업하시는 분들도 내가 원하는 성과물을 좀 얻을 수가 있고 움직인 만큼 결과물이 좀 따라올 수 있는 한 해운년이 되실 것 같다라는 거예요. 아시겠죠?
<laughs> 좋습니다. 지금 시기까지만 해도 지금 자영업자분들 너무 힘들게 살아오셨잖아요.
맞아요.
좀 요즘 길 가다 보면은 폐업하는 가게들도 많고 하기 때문에 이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많은데 이 영상 보시면 그래도 좀 약간 기운이 나셨으면 좋겠네요, 지금 그죠?
맞아요. 아, 물론이죠. 뭐 위로해드리는 거 아니고 진짜로 병오년 운때가 그래요.
아, 진짜요?
네네.
오, 그러면은 이 51세 용띠분들 좀 혹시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좀 그래도 기대 한번 해보셔도 네, 되겠네요.
좋습니다.
하지만 선생님이 아까 말씀하신 주변 인간관계 정리는 좀 필요하다.
그렇죠.
그렇죠?
왜냐면은 미꾸라지 한 마리가 물을 흐린댔어요. 그래서 아닌 사람은 정리하셔야지 괜히 오랜 정 때문에 인맥을 인연을 이어가신다고 하시면은요, 내가 지켜야 될 사람들이 그 사람 한 명 때문에 힘들어할 수 있는 운때가 보여요. 네.
그러니까 어떤 한 명을 포기를 안 하면 다른 분들이 또 힘들 수도 있는 뭐 이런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건가요?
뭐 그렇죠. 왜냐면은 그 사람은 그 사람 하나 때문에 내가 지켜야 될 사람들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어. 그러기 위해서는 말을 해줬음에도 불구하고 개선이 되지 않는 사람은요, 고쳐지기는 애당초 틀려먹은 거예요. 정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네.
그분들 때문에 제가 저희한테 좀 도움되는 분들도 놓칠 수 있기 때문에 알겠습니다.
당연하죠.
이 부분은 꼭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
네.
그럼 선생님이 이제 올해에 가장 좋은 운기라고 뽑는 거는 약간 일적인 부분이겠네요. 자영업자분들.
그렇죠. 자영업자. 또 근데 보너스.
영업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내가 성과물을 많이 얻으시겠다라는 거예요.
아,
특히 영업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
그쵸.
저는 자동차가 보여요.
아,
차 계약하시는 분들 아니면은 보험, 이런 쪽으로 하시는 분들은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올해 2026년 병오년에 조금 노났다, 좋으시겠다 라는 거예요.
음. 좋습니다. 선생님 말씀 들어보니까 지금 좀 많이 힘드셨던 분들이 좀 약간 이 운기가 좋나 보네요. 왜냐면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이나 뭐 중고차나 뭐 새 차 하시는 딜러분들도 요즘 많이 힘들다고 하시더라고요.
네. 맞아요.
근데 선생님 말씀 들어보면은 좋겠네요, 선생님.
좋아요. 많이 파세요.
알겠습니다. 선생님 말씀 한번 참고해 주시고, 그렇다고 해서 이 50에서 용띠분들 모두가 똑같은 건 아니기 때문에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, 혹시 좀 더 궁금하신 분들은 선생님께 개인적으로 뭐 문자나 전화 드려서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 그럼요. 네.
그럼 마지막으로 50세 용띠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.
네. 우리 76년생 51세 병진생 용띠분들, 내가 여지껏 살아온 삶이 많이 힘들고 고달펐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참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이제 51세, 그죠? 반백년이죠. 살아오시느라 고생 참 많으셨고요. 이제 말년의 운때는 분명히 좋으실 겁니다. 아직 동트기 전이라 생각하시고 동트면 그 누구보다 밝은 삶을 지내실 수 있을 걸로 보이니 이제 우리 2026년 병오년에도 활기차게 힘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, 선생님.
네.
저희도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선생님.